처음 보는 사람 같았었어요.
아,
옛날 엄마라고 보기가 좀 힘들 정도로 생소했었어요, 기분이.
나오는구나.
참 어저께까지는 아무런 그 아무렇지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막상 앞에 앉으니까 약간 이렇게 약간 그 뭐랄까 상기가 되면서
음.
난 이게 꿈인지 생신인지 도대체 기억을 못 하겠어요, 그냥.
글쎄
존댓말.
이게 다 자식이 있으니까 이렇게 만나는 거겠지 뭐.
예?
아, 진짜 언니 덕분에 완전 만들어진.
음.
진짜 다 이게 자식 덕이요. 자식 덕에 이렇게 만나서
그 승연이가 있어서 그러지만은 상상을 난 못, 못하고.
나도 한 번도 생각을 안 했어.
예. 그러니까 저 모습이 그때하고 지금하고 비슷해요?
만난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
어, 아버지는 존댓말 하세요.
낯설어서 그런가 봐.
세월이 워낙 많이 흘러서
몰라 지금.
잘, 잘 생각이 안 날 거야, 아마.
나, 나. 아니 나는 생각은 생각은 지금 아직까지 치매 아니기 때문에 생각은 다 나.
음.
이종석 씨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니까 그래도 많이 안 늙었다. 그래도 많이 안 늙었다.
많이 안 늙었다고?
어, 많이 안 늙었어.
다들, 다들 그래요.
나는 많이 변했지?
많이 변한 게 아니라 완전히 딴 사람이에요.
아이고.
아, 딴 사람이야? 응.
예. 길에서 봐도 몰라보겠어요. 세월이 워낙.
그렇지, 당연히 삼십 대 엄마를 봤을 거고.
맞아요. 그때 멈춰 계시니까.
음.
항상 저도 생각을 많이 했죠. 본지도 하도 오래되고 어디 가서 잘 살고 있는지, 예?
아.
별일 없는지 굉장히 과거 생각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죠. 과거 생각. 누구든지 뭐 과거는 다 있는 거니까.
돌이켜서 과거를 생각하면은 과거 생각, 그건 다 기억을 하실 거 아니에요. 그죠? 기억.
어느 정도는 하죠.
살아온 거니까.
그럼 알죠.
아무튼 참 이 우리 승연이가 참 큰일 많이 했어요.
음.
아, 그러셨어.
예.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시험 쳐가지고 대한항공회사 승무원으로 입사가 돼가지고 미장원을 추천해가지고 이제 미스코리아 선발돼서 나가서 또 됐지.
음.
방송국으로 지금 평생 지금까지 뭐 이것저것 다, 다 하고 대기업 선전하고
아, 엄마도 다 알아요.
다 아는 얘기를 하시네 진짜.
뭐 말할 수 없이 큰 일을 많이 했다고요.
곁에 안 계셨으니까.
음, 그 옆을 못 지켜주셨으니까 이제 엄마는.
그래서 혼자 저렇게 훌륭하게 자라고 지금까지 자라왔죠, 그냥.
음.
애 그 고생하고 지금 승연이에 대해서 그 얘기가 자꾸 하시면은 나는 그 애에 대해서 할 말이 없어. 그 한 번도 애한테 잘한 거 없으니까 잘한 것도 없고 나도 잘한 것도 없고.
음.
지금 건강은 하시죠?
건강해요.
어,
건강하고.
네. 저도 이, 이 어지럼증 때문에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아. 막 너무 심해가지고 병원에를 한 십 년째 다녀요. 갑자기 그냥 가슴이 막 무너질 정도로 막 숨을 못 쉬고 호흡이 막 곤란해서 그냥 죽는 줄 알았어요. 그냥 자다가 깨가지고 숨을 못 쉬니까. 그래가지고,
노인애들 똑같이 아픈 얘기 하지 말고.
예, 그, 그래가지고 결국은 병원에 가서 진찰을 하니까는 스탠드, 스탠드인가? 그걸 두 개를 박아서 이걸 벌려가지고 순환을 하게끔.
그거 그렇게 자세하게 얘기 안 해도 알아.
예, 그래가지고 이제 호흡이 이제 돼가지고 주는데 그 약이 하루에
알아. 응, 알아. 약 안 보여줘도 돼.
이런 약, 약인데 세 번인데 아침, 점심, 저녁 하루 세 번씩 십 년을 먹었어요.
응, 응.
먹고 있어요, 지금까지.
음.
예.
그러니까 지금 아버지가 정신을 못 차리고 <laughs> 계셔. 지금 전혀 엄마 생각하고 다른데 나 생각 같으면 잘 있었어.
음. 맞아요, 맞아요.
뭐 이렇게 그냥 얘기를 했으면 좋겠구만.
음. 음.
음.
음.
자꾸 엄마 지금 비유를 건드려 지금 자꾸.
음, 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런데 작년서부터 갑자기 뭐가 또 도졌냐면은
아, 아, 예.
안 돼요.
어지럼증이 그냥 왔어요. 괴로워요, 그냥. 도대체 낫지를 않아요.
근데, 근데 연세가 그렇게 되셨으면은 <clears throat> 어지럼증도 오고 다 오게 돼 있어요.
어떡해.
뻘쭘.
제가 이제 한 번씩 해외에서 들어오면은 그 막 아프다는 얘기 많이 하셨거든요. 그때하고 거의 많이 비슷했어요. 그러니까 당신이 그냥 억울하고 그냥 이런 것만 표현이 되시지 내가 억울한 건 모르잖아. 예, 얘기를 우리는 얘기는 한 적이 없으니까.